옥상에 비가 와서 잠깐 올라왔는데요. 비 맞고 있는 애들 좀 보여드릴게요. 얘는 아리에스, 얘는 해리와슨, 모두들 탐내셨던 카시오 적금, 베이비 핑거, 요거는 말강 군생이에요. 핑크 프리티, 요거는 마샤, 얘는 비로봉. 자구들 많이 컸죠? 이쁜 애들 너무 많아요. 파랑새, 수정철화, 그랜핑크, 블랙킹, 달사벳, 요거는 수선이가 주신 연봉, 동민 군생, 멋지죠? 얘는 멀로 철화, 얘는 라조야 철화 풀리네요. 지금 급성장하고 있어요. 얼굴이 많이 커졌어요. 그리고 얘는 한스, 얘는 원종 콜라라타. 지금 세력 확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도깨비. 너무 예쁘죠? 얘는 마돈나, 얘는 불새, 얘는 우리 언느. 카리스마 장난 아니죠. 얘는 소피, 얘는 블랙다이아. 너무 예쁘죠. 얘는 프랭크 자구인데 금기가 있어요. 그리고 쌍캐즈 철화 너무 많이 컸죠. 라탐 철화 작지만 카리스마 죽입니다. 얘도 라탐 철화. 얘는 에보니 슈퍼클론 너무 예쁘죠. 얘는 스프레드 마리아 손톱이 장난 아니죠? 얘는 빌로봉 군생. 얘는 창금인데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어요.
이렇게 아이들 비 맞는 모습, 그리고 여기 밑에 신발 비는 안 맞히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화이트 그린이 큰 거 대품이 무너져서 하나하나 다 띄어서 뿌리 새로 내려서 지금 많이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파피스 로즈 철화, 얘 와인, 얘는 호피, 목란금이죠. 예쁘게 지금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너무 예쁜 러블리 로즈. 얘는 나린 철화, 생얼하고 같이 마디바, 얘는 보니타. 지금 저도 애들 보니라고 말도 못하겠네요. 너무 예뻐요. 색감 보세요. 세상에나. 얘는 스페인 마리아. 요 뒤에 보시면 쪼꼬미 철화 있어요. 자구가 철화로 나오고 있거든요. 얘는 로지나. 오, 아리엘. 목대 보이시죠? 엄청나요. 제가 제일 아끼는 아이. 얘는 미국 마리아. 머큐리. 그리고 제가 소간지 목 댕강에서 지금 옥상에다가 올려놨는데 지금 자구들이 엄청 예쁘게 크고 있어요. 진짜 예쁘죠? 하나는 누가 찜하셨어요. 얘는 보엠인데 보엠 같지 않죠? 얘는 무슨 철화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흑장미. 세월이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얘는 메비아 금, 얘는 벨라스타, 그리고 얘는 안소니. 선물 받은 건데 잘 크고 있어요. 엉망이에요, 옥상은. 얘는 야생 마리아 철화. 얘는 프랭크 철화에서 생화 뜯어냈는데 지금 뿌리 내려서 잘 크고 있어요. 나 홀로 화이트 그린이. <laughs> 여기에 뭘 씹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마디바 군생이에요. 한번 진짜 갈 뻔했는데 겨우겨우 살려서 지금 이렇게 새로 잎장이 나와서 예뻐지고 있어요. 얘는 아미스트로. 루카스 군생. 얘는 골든 글로우 복문금인데요. <laughs> 목을 댕강 쳤더니 올 봄에 이렇게 자구가 마구마구 나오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저희 옥상 다육이들은 비보약을 먹고 있습니다. 얘 홍매야. 얘도 거의 갈 뻔했는데 얘도 살려서 지금 새 잎장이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얘는 보즈먼디처럼, 얘는 레드 노블 마리아처럼. 아, 색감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쪽에 가면 라울도 있고, 얘는 마왕이에요. 마왕. 몰로 군생. 얘는 판테온. 이렇게 루신다처럼.